성공했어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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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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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어, 어, 풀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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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와, 이건 오늘 유튜브에 올려야 된다. 영상 편집 누가 안 해주나?
누가 해주냐 영상 편지. 이거 점프해서 가야 되나?
오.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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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로 가 다시? 길이 어딜까?
길을 잃었다. 뭐 하는 거야?
하나 줘요. <laughs>
아, 오늘 안 씻을걸.
아, 아 이거 다 밟아, 다 밟아야 되구나. 매달리고서 가요 저. 아 이렇게 문 열리는구나.
여기까지 오는데 우리는 싸우지 않았어요.
어, 어, 아!
아, 헤이? 그냥 달려가. 아! 오케이.
어 진정해, 진정. 아 잠깐 진정해. 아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laughs>
토끼는 참지 않아.
왜 이렇게 급해? 아!
<laughs> 어디가?
아, 왜 같이 떨어져? 어 됐다.
오우씨.
네, 시프트에 눌러서 가야 되네.
더 빠른 것 같은데?
지금다. <laughs>
하, 세이브 포인트.
오케이, 이거 들어가서 점프 바로. 이제 오른쪽 조심. 넘어 넘어. 어 아씨, 막혀 막혀 막혔어.
<laughs> 살려주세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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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지금?
아,
지금? 헛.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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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아. 어, 아, 어, 어, 어.
난장판이다.
진정해 진정해. 마음에 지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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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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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어?
뭘.
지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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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거, 저거.
하, 하.
어, 어.
여기 꼬린인가?
꼬리, 꼬리. 나이스, 나이스. 괜찮, 괜찮. 다시 하면 되지.
고름, 고름.
어이?
어? 에이?
어잉?
어, 이거 잘못하면 저 점프해서 올라갔을 것 같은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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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어, 재밌다.
무거워서 못 올라가잖아. 어, 똥꼬 아프다.
아니, 뭐야. 어, <laughs> 엉덩이에 힘주고 하는 거야?
<laughs> 자꾸 힘이 들어가. 이 정도면 나 소질 있네. <laughs> 소질 취소. <laughs> 바로 취소.
<laughs>
네, 저 소질 없어요.
어? Flag를 세우면 안 돼. 이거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왼쪽으로. 어, 아, 아니네?
헤이. 어, 여기까 저기요?
어, 뭐야?
다 올라온 거겠지? 아닌데? 다시 미로 찾아야 돼?
세이브 포인트 아니던가 이거?
아, 미로를 다시 찾아야 돼.
어, 미안. 여기 아니야.
뭐야, 아까 내가 찾아줬잖아.
<laughs> 이건가? 여기 아래 들어가서 여기 위였던가?
응, 맞아. 올려줘.
여기서
위. 혹시 길치세요?
내 길치예요.
아,
아, 이거 세이브 포인트 아니야 이거? 낚시치네?
근데 그래도 여기가 세이브 포인트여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 포인트가 안 되는데? 이거 잘못 뛰어다녔잖아. <laughs>
아니, 세이브 포인트가 그럴 줄은 몰랐지.
준비됐어?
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떨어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왜 올라가냐?
아니, 올라가면 안 되지.
내가 올라가려고 한 게 아닌데.
못 올라가나 저기? 아, 이거.
아이.
어? 어, 됐다. 어, 이렇게 가면 되잖아. 여기 이렇게.
<laughs> 수영, 수영 안 하고.
어, 몰라. <laughs> 수영. 야, 와, 수영 안 했다. 이게 사슬 있잖아, 이게.
응.
그냥 우리 양쪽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냥 같이. 그럼 사슬이 중간에 계속 대롱대롱 있을 거 아니야. 쭉 내려가는 거지, 그냥.
어, 음흠.
아, 그래 이거 내가 말했던 거 이거였어.
오.
계속. 맞지 맞지.
아. 하나, 둘, 셋. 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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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여기 어디야?
오오 어디 어디 어디야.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 저거 설마 매달리는 거야, 저기?
눈앞에 있는 거 이거. 어 가야 돼.
하, 삼, 이, 일.
오 됐다.
오케이.
이거는 좀 시... 오, 나 어. <laughs> 말을 안 해도 알아서 이제 자동 측정이구만. 어, 뭐야 이거? 오오오오오.
아, 나 좀 잘할지도.
이제 여기가 체크포인트인가?
아, 숨 참게 된다.
어? 오, 아, 오.
어, 큰일 날 뻔.
자, 갈 때? 그, 아니, 아니, 선생님 왜 뭐, <laughs> 빨리 이렇게 출발하면 어떡해요?
그리고 여기서 점프하고 뒤로 가서
자, 여기, 여기서 기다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게 딱 올 때 출발해야 돼. 지금. 왜, <laughs> 왜 이렇게 급하게 가? <laughs>
<laughs> 되는 게 신기.
어, 너,
삼, 이, 일. 오케이. 삼, 이, 일. 어.
오, 됐다.
앉을 수 있나? 음, 못 앉네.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이씨.
당신, 잠시.
내 똥꼬.
점. 어, 어.
아씨.
먼저 가서.
와씨.
이거, 그렇지? 같이, 같이, 같이.
<laughs> 죄송합니다.
같이 가야지, 이거는. <laughs> 이거는 같이 가야지.
올라가줘. 이거 어떻게 올라온 거야?
어, 뭐, 어, 뭐, 뭐야, 뭐야. <laughs> 뭐 했어, 이거. 뒤로, 뒤로. 오케이.
오? <laughs> 살려주세요.
와우, 와, 와.
<laughs> 뭐 하세요?
어, 씨.
그래서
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어, 괜찮, 괜찮. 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왜 안 올라가지냐? 어, 됐다.
괜찮아, 괜찮아. 점프.
어, 제 덕분에 올라간 것 같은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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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laughs> 어, 뭐 캐릭터 뭐야?
어, 낑겼나? 어, 제발. 그러지 말아줘.
아니 뭐 이런 게임에 끼인 것도 있어.
<laughs> 이제 가지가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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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그래?
안전하게. 어, 어, 어. 우리 이번에도 그냥. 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왜 안 돼?
인생이 나네요. <laughs>
Almost out, huh? Don't celebrate.
지금?
아!
<laughs>
이게 왜 살아있냐?
어? 자,
어?
뭐야? 오이? 이거 바로 바로. 아, 이거 이렇게 눌러야 되구나.
아! <laughs> 살려주세요.
그 눌러줬어?
눌러줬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지금. 어, 똥.
아!
<laughs> 저기.
와, 이거 내려가면 얼마큼 내려가는 거야?
와.
와, 다시 지옥 가네. 이거는 자연스럽게. 와!
아, 만두상?
아! 오케이, 출발.
안 뛰어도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야?
빠지는 것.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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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거기 아니야.
난 빠졌.
아, 맞네.
어이? 맞잖아요. <laughs> 왜 그래요?
원쓱. 얼른 가자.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토끼가 억소리를 몇 번 했을까요?
어, 타는 거다.
어?
운전해주세요. <laughs> 운전해주세요.
에?
어?
뭐야?
되는데? 아, 들어서 가네. 어, 오른쪽 위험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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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통 크냐?
이제, 어, 맛있겠다.
<laughs> 통 크다. 아! 살려주세요.
거기 살렸죠? 이제 나 살려줘요. <laughs> 아! 바로 바로 가야겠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너무 힘들다, 이거.
일로, 일로, 일로. 올라와봐.
가면 뭐가 다른데.
올라오고. 자, 왼쪽으로 점프 뛰면서.
어, 난 안 되는데. <laughs>
아, 기다려. 내가 끌고 갈게, 그거. 콩나무 내가 들게.
감사합니다. 아, 살려주세요. 꼈어요. 아, 잠깐만요. <laughs> 멈춰봐요.
<laughs> 같이, 컷.
어, 죄송합니다. 아, 됐다.
점프. 아, 오, 됐다, 됐다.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이건 좀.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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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안 와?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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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점프.
아, 죄송합니다.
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돌아오는데. 가자.
이거 어떻게 가?
오, 오, 됐어, 됐어. 지금, 지금. 멈춰. 지금.
어, 어, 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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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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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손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만두상 주량이 얼만데.
어, 취향 물어보기 전에 그쪽이 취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제 주량이 약해서요. 지금! 달려!
왼쪽, 왼쪽. <laughs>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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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알았어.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나. 어, 완벽해.
오케이, 나이스. 완벽해, 완벽했어. 하는 이.
이걸 왜 저기로 올라가, 이 미친놈 아니야. 아, 캐릭터 왜 이래.
어이, 아,
자꾸 여기를 왜 올라가. 에? 설마 또? 얘 올라갈 생각이 없는데? 왜 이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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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와, 통도 한번 뚫었다. <laughs> 어, 뭐, 와!
어이씨. 뭐지?
테트리스야?
입술이 아주 바짝바짝 말랐어요.
어, 나도 말았어요. 와우, 예. 아,
아우, 헤이. 헤이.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높은데?
다시 뛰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뛰어가 볼까요? 하나, 야,
뛴다면서. 아, 노란색? 안 되는데? 너무 멀다.
맞는 것 같은데? 그 한 칸 올라가 보세요. 그거 한번. 옆에 거 한 칸 한 칸 올라가 보세요.
안 됨. 너무 무거움, 님. <laughs> 아!
<laughs> 점프 돌리면서 오른쪽으로 그 점프 출발. 어? 어, 괜찮, 괜찮.
아, 안 괜찮.
괜찮아. 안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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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야지 한 번은.
앞으로 못 가나, 이대로?
어, 갈 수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가진다.
뭐야?
또 불쌍해질 시간이군.
에헤, 내가 먼저 샀지로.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오, 오른쪽, 오른쪽. 왼쪽? 어이씨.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씨, 이걸 어떻게 하냐. 어, 어, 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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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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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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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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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Ah, the harbor, where dreams.
어?
<laughs> 여기가 헤븐인가?
나만.
오케이. 와.
어예.
아이고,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